안녕하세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에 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왜 메시아가 고난을 받아야 했는지, 그리고 그 고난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예언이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고난이 누구를 위한 것이며 어떤 방식으로 우리와 연결되는지를 깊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죄 없는 분이 왜 죄인의 자리에 서셨는가? 우리의 죄는 어떻게 그분에게로 옮겨졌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완성하셨는가? 이 질문들 속에 담긴 진리를 이사야 53장의 말씀을 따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처음 한 행동은 책임 전가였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군가에게 전가시키는 것, 이것이 죄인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내가 내 죄를 누군가에게 전가시킨다고 그게 전가가 되냐는 것입니다. 죄값은 내가 받아야 합니다. 내가 지은 죄의 값은 내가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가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길을 여셨습니다. 죄를 진짜로 합법적으로 전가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사제도입니다. 구약의 제사란 동물에게 내 죄를 전가시킨 후 그 동물을 죽이면 내 죄가 사하여지는 의식입니다. 제물이 나 대신 죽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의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사제도에는 본질적인 한계가 있었습니다. 효력이 일시적이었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를 반복해야 했는데 인간은 너무 자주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죄 덩어리 그 자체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죄인인 인간은 이 놀라운 은혜의 방식마저도 하나의 형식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없는 제물을 드리면서 도리어 하나님과의 마음은 멀어졌습니다. 피는 흐르지만 삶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하고 궁극적인 죄의 해결 방식을 준비하셨습니다. 더 이상 동물이 아닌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사야 53장은 구약시대에 쓰였지만 구약적 제사를 넘어서는 영원한 대속적 제사에 대한 분명한 그림입니다. 메시아가 우리의 죄를 담당할 희생양으로 오신다니 얼마나 충격적인 선언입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세례 요한은 세례받으러 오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한 판사가 교통사고를 낸 피고인에게 벌금 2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벌금을 선고한 판사가 주섬주섬 법복을 벗고 내려와서 자신이 피고인을 대신해서 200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판사는 피고인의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책임을 대신 진 것입니다. 심판을 통한 정의와 자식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동시에 실현되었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란 일방적으로 약속을 어긴 인간을 위해 하나님이 벌금을 문 사건입니다. 이 비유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어떻게 동시에 성립하는가에 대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동시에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시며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두 속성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하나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공의는 죄인을 정죄하고 사랑은 죄인을 용서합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어느 것도 포기하지 않으셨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히 드러납니다. 죄 없는 그리스도께서 형벌을 받으심으로 하나님은 죄에 대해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도 완전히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죄를 반드시 심판해야만 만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을 반드시 살려야만 완성됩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이 둘이 충돌하는 자리가 아니라 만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이사야 53장에 등장하는 고난받는 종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십자가는 잔혹한 사건이 아니라 하늘의 사랑과 정의가 땅에서 만나 입맞춘 사건입니다. 사랑 없는 공의는 냉혹하고 공의 없는 사랑은 무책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난받는 종 안에서 둘 다 이루셨습니다. 그분은 죄에 대하여 단호하셨고 죄인에 대하여는 끝까지 자비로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찔림으로 내가 살아났다. 인간은 죄를 지으면 본능적으로 책임을 외부에 전가하고 싶어 합니다. 에덴에서 아담은 하와를, 하와는 뱀을 탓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세상은 늘 희생양을 만들어 자기 죄의 짐을 누군가에게 넘기곤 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십자가는 인류가 가장 무고한 분을 희생양 삼아 죄를 전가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 전가를 기꺼이 받아내셨습니다. 우리가 떠넘긴 죄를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짊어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 사건입니다. 인간은 서로의 죄짐을 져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죄를 전가한다고 전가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이 져주셔야 해결되는 것이 죄의 짐입니다. 여전히 희생양을 찾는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희생양을 찾는 대신 짐을 함께 져줌으로, 책임을 전가하는 대신 책임을 짐으로, 자신을 변명하는 대신 자기를 낮춤으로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